도널드 트럼프미국 대통령의 딸인 이방카 백악관 보좌관이 개도국의 여성 5천만 명이 경제적으로 성공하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활동 계획을 밝힐 예정이라고 AP통신 등외신이 보도했다. 백악관은 7일 현지 시간 이방카 보좌관이 주도하는 정부 차원의 프로젝트인 여성들의 글로벌 개발과 번영 이니셔티브 계획을 공식 출범할 예정이다. 개도국 여성경제권 강화를 위한 이번 프로젝트에 미국 무부와 국가안보회 NSC 여타 기관들이 관여하게 된다. 이번 프로젝트는 직업훈련이나 재정지원, 법률적 또는 규제개혁 같은 분야에서 여성들을 지원하기 위해 기존의 프로그램을 조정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5일 저녁 국정연설에서 이번 프로젝트의 출범을 소개하면서 모든 지역 여성들의 기회를 양상하는 데 전념하는 활동의 일환이라고 말했다. 그는 전세계 위안정을 촉진하는 방법이라고 규정하면서 공식 출범을 위한 국가안보제안서에 서명할 예정이다. 내주 뮌헨 안보회에 참석할 예정인 이방카 보좌관은 이번 프로젝트를 국가안보상 유효선적사 항으로 보고 있다. 고강조했다. 이번 프로젝트는 공공 및 민간 재원에 의지하게 된다. 미국 국제개발처 USAID 가예산을 활용한 5천만 달러의 펀드를 설립한다. 국제개발처와 펩시코는 인도 여성을 위한 파트너십을 발표하고 국제개발처와 UPS는 여성기업인들의 상품 수출을 지원하도록 하는 합의서에 서명할 예정이다. 트럼프 대통령 두 차례에 걸쳐 국제개발처 예산을 3분의 1가량 줄이려고 했고 그의 아메리카 퍼스트 외교정책은 국제사회 리더로서의 미국의 역할을 제한하려 했다. 그러나 이방카는 이번 프로젝트가 안보를 향상하는 전략적 투자라고 주장하며 행정부의 목표에 부합한다고 말했다. 이번 프로젝트와 관련해 이방카가 자문할 조언자 중에는 헨리 키신저 전 국무장관이 포함돼 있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 언제 배포금지 이슈 키 외를 진행 중 2019 01.28에서 2019.0 2.11 은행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 줄 때 대출기준금리 CO, 픽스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데이 가산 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